아무래도 본업으로는 먹고 살기 요즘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퇴근하고 나서 부업으로 조금씩 조금씩 벌다가 지금은 조금 그 파이가 커져가지고
아니, 그러면 지금 이 부업으로 얼마를 버시는 거예요?
한 800 정도?
아, 그 순수익으로 800.
네. 네.
몇 가지를 통해 가지고 800을 버시는 거예요?
한 4가지 정도로 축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네 가지가 다 다른 거예요? 아니면 이제 뭐 같은 건데 여러 가지로 그냥 파이프라인을 늘리는 거예요?
네. 같은 건데 여기서 여러 가지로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했습니다.
어디 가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집에서도 가능한 거예요?
집에서도 가능하죠.
퇴근 후에 이렇게 하시다가 몇 개월 만에 퇴사하신 거예요?
한 6개월 정도 만에 퇴사를 한 것 같아요.
초보분들이 이거 시작해가지고 이분들도 부업으로 좀 벌 수 있을까요?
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오늘 그 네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네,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벌고 있는데 그 방법을 제가 오늘 다 풀도록 할게요.
첫 번째 벌고 계시는 방식이 뭐예요?
네. 네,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쉽게 도전할 수 있지만 잘 도전하지 않는 분야인데 바로 이제 당근마켓으로 판매하는 방법이거든요.
아니, 당근마켓 이용해가지고 글 굉장히 복잡하게 막 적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쉽게 할 수 있죠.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당근마켓에 우리가 흔히 당근 거래하듯이 상품 올리고 그리고 글 쓰고 뭐 유통기한 같은 거 적어주고 이런 식으로 편하게 당근마켓에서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물건 말고 그 상품 같은 것도 그냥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상품 같은 경우에도 다 판매가 가능하죠. 뭐 식품도 판매 가능하고 뭐 다 가능합니다.
아니, 그러면 그 당근으로 이제 어떻게 팔아가지고 돈 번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폐쇄몰 같은 데에서 물건을 떼오면 되는데, 폐쇄몰이 뭐냐면 보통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같은 데 올라와 있지 않은 제품들을 폐쇄몰에서 취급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폐쇄몰에서 물건을 떼오면 그 제품에 대한 가격을 아무리 찾아도 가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을 당근마켓에 팔면 훨씬 더 마진이 괜찮게 보면서 잘 판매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진이 그렇게 높아지는 이유가 뭐죠?
당근마켓 같은 경우에는 택배비가 들지 않잖아요.
당근에 택배비 안 들죠. 그냥 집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랑 거래하는 거니까.
그쵸. 그러면 택배 마진도 좋아지고 폐쇄몰형 상품을 소싱을 해와가지고 기존의 네이버 쇼핑에서 올라오는 가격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 그 폐쇄몰에 있는 쇼핑몰 들어가면 거기서는 기존의 네이버나 이런 데서 판매하는 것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훨씬 저렴하죠.
그러면 이제 그 파는 거 중에서 실제로 당근으로 사람들이 검색했을 때 수요가 있는 걸 팔아야 되는데 그럼 어떤 걸 파는 거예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건강식품을 판매하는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당근마켓에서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면 상품 정지가 됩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아무래도 교육을 수료하고 나서 건강기능식품을 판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기타 가공품이나 액상류, 뭐 캔디류 이런 식으로 일반 식품인 제품들을 판매를 보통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고 붙어있는 거는 팔면 안 되고 기타 가공류라고 되어 있는 건강성 식품은 판매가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통 요즘에 유산균 제품도 건강기능식품 유산균이 있고 기타 가공품 유산균이 있거든요. 그럼 기타 가공품 유산균 제품들을 판매를 하는 거죠. 네, 근데 뭐 유산균뿐만 아니라 뭐 산약류, 뭐 초유 굉장히 많습니다.
오.
그런 식으로 제조가 된 제품들이.
아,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제 폐쇄몰이라는 곳에서 물건을 싸게 사가지고 당근마켓에 사람들이 기존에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가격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한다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개 팔 때마다 마진이 얼마 남는 거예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한 25%에서 30% 정도 이렇게 책정해서 팔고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이미지 뜨는 이 사양류 있잖아요.
네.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글 써가지고 올렸잖아요.
네. 네.
이걸로 지금 얼마 버신 거예요?
조회수가 한 400 가까이 되고 채팅이 한 8명 정도가 채팅이 왔는데 이걸로 매출이 한 50만 원 정도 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순이익은요?
순이익은 한 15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우리가 뭐 쇼핑몰 만들어가지고 막 이런 것만 생각하지 이런 방식은 생각 못했는데, 이런 방식으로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네. 네. 저희 어머니가 당근마켓을 굉장히 잘 하시는데 집에 있는 그런 중고품들을 굉장히 사고팔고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현재 판매하고 있는 건강 제품들을 한번 드려봤어요, 어머니께. 그때 엄마가 너무 잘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시작을 하게 됐죠.
이 첫 번째 방식이 이제 이렇게 작동이 되는 이유가 폐쇄몰이라는 곳에서 다른 사람보다 싸게 살 수 있는데 그 싸게 산 거를 당근마켓이라는 플랫폼은 사람들이 아무래도 몰리다 보니까 판매 루트가 가능해지니까 가능한 거네요.
맞습니다.
아, 초보자분들이 어쨌든 팔리는 거를 이제 가져와야 되는데 폐쇄몰에서 어떤 거를 가져오면 될까요?
보통 홈쇼핑에서 많이 광고하고 있는 제품들을 좀 소싱해서 갖고 오면 좋아요. 근데 우리가 홈쇼핑에서 대형 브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을 소싱해 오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산약류 제품을 홈쇼핑에서 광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산약류 제품들 중에서 중소 브랜드 산약류 제품을 소싱해 와가지고 홈쇼핑에서 산약류 제품들이 방영되고 있을 때 당근마켓에다가 중소 제품인 산약류 제품을 업로드를 하는 거죠.
그럼 사람들이 이제 네이버에서도 검색해보고 당근에서도 검색해보다가 제일 싼 걸 구매하니까.
그렇죠. 당근마켓은 아무래도 좀 싸다는 인식이 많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잘 판매가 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러면 그 폐쇄몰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 필요한 게 뭐예요?
사업자 등록증 인증을 받으면 끝납니다.
아, 그 사업자 회원으로 가입하면 된다고요?
네.
그러면 지금 초보자 입장에서는 사업자 등록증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업자 등록증은 세무서에 가서 만들어 달라고 하면 만들어 줍니다.
당일날 가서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몇 시간 걸리지 않아요.
아, 그럼 그거 만들어서 서류 하나 받아가지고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해가지고 폐쇄몰 사이트 가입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물건 소량으로 사서 이제 당근에 올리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 폐쇄몰 같은 경우에 검색은 어떻게 하면 돼요? 초보자분들이?
네이버 검색창에 건강식품 폐쇄몰, 건강식품 B2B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오프라인이나 폐쇄몰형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폐쇄몰들을 찾아가지고 제품을 소싱을 하면 됩니다.
건강식품 띄우고 폐쇄몰이나 건강식품 띄우고 B2B라고 검색하면 그 리스트들이 나온다고요.
네, 맞아요.
그러면 한 군데씩 클릭해가지고 만약에 가입되는 곳 있으면 가입해가지고 들어가 보면 기존에 우리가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가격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거기서는 판매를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도매가로 받을 수가 있죠.
아, 그럼 도매가로 산 그거를 내가 이제 가격 비교를 해보고 더 싼 가격에 당근마켓에 뭐 이런 방식으로 산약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올리면 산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 이런 식으로. 아, 그러면 이거 직장생활 할 때 사업자 내도 상관없나요?
저 같은 경우는 사업자를 냈는데 요즘 뭐 경업금지 이런 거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수익이 많이 잡히지 않는 이상 회사에서는 잘 모릅니다.
돈 많이 벌게 되면 그때서야 이제 건강보험료 뭐 올라가는 거 보고 알 수 있는데 그 전까지는 얘가 뭐 부업을 하는지 퇴근 후에 뭐 이제 그냥 집에서 노는지 알 수 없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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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당근으로 재미를 근데 나는 이제 어쨌든 당근하기 위해서만 사업자 내면 이 사업자 아깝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이 사업자 낸 거 가지고 그 다음에 또 뭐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복지몰에 입점을 하는 건데요. 요즘에 연말이라서 복지 포인트들을 대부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복지 포인트는 다 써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 복지몰들을 뚫기 위한 방법들이 존재가 합니다.
아, 그러니까 기업들 중에서 직원들 복지 때문에 폐쇄적으로 그 직원들만 이제 자기네 복지 포인트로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그 몰들 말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거기에다가 내가 입점해가지고 판다는 거예요?
네, 그 입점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친구들 중에서 회사 다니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한테 회사에서 운영하는 복지몰이 있을 거예요. 그 복지몰 하단에 이 복지몰을 운영하는 회사와 전화번호 그리고 이메일이 있습니다. 그거를 알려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엑셀에 다 정리를 해가지고 전화를 돌리는 거예요. 복지몰에 입점하고 싶다. 좋은 상품들이 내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면 복지몰에 웬만하면 입점이 잘 됩니다.
내가 그러면 복지몰에 입점하기 위한 그 상품 있잖아요.
네.
그 상품은 이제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런 것들은 폐쇄몰에서 떼와도 되고 아니면 뭐 제조사나 도매를 뚫어가지고 떼와도 됩니다.
근데 지인들한테 연락 돌려가지고 너네 회사에 혹시 뭐 복지몰 이제 운영하고 있냐 물어본 다음에 있다고 하는 친구가 있으면 혹은 뭐 지인이 있으면 이메일이랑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 해가지고 일일이 다 전화해가지고 혹시 그 상품 입점 받냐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폐쇄몰에서 떼온 상품이나 그런 것들을 제안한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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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럼 보통 제안했을 때 입점할 수 있는 확률이 어느 정도 돼요?
10곳 전화하면 한 8, 9곳은 해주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굳이 뭐 온다는 거 말릴 이유도 없는 거네요.
맞아요. 왜냐하면 복지몰 입장에서도 좋은 상품들이 많아야 좋거든요. 복지 포인트를 사용하는 고객 입장에서 상품들이 많아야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복지몰 MD들 입장에서도 좋은 상품들을 소싱하고자 노력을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잘 받아주는 편입니다.
경쟁을 사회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랑 하면 막 100원, 200원 깎으면서 엄청 가격 경쟁 되는 건데, 이거는 그 회사 직원들끼리만 사는 그 몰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뭐 내 돈으로 사는 것도 아니고 회사에서 좀 포인트로 사다 보니까 거기에 입점만 되면 만약에 팔리기만 한다면 이것만큼 좀 꿀이 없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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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한 군데만 입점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복지몰에 연락하는 거예요.
여러 군데. 네, 맞아요. 다양한 데 복지몰들에 입점을 하는 건데, 복지몰 MD들이랑 조금 친해지다 보면 복지몰 자체 내에서 이벤트를 할 때가 있어요. 혹은 상위에 좀 노출을 시켜준다든가 이런 이벤트 버프들을 받으면 훨씬 더 잘 판매가 됩니다.
근데 아까 당근 같은 경우에는 택배나 이런 거 쌀 필요 없이 그러니까 만나가지고 그냥 주면 땡인 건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택배도 싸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네.
그런 거는 뭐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초보자분들이?
초보자분들이 시작을 한다면 처음에는 위탁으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아, 위탁으로 한다는 게 뭔 말이에요?
위탁이라 함은 제가 물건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문이 들어오면 다른 판매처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고객에게 보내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입점한 그 복지몰에서 회사 직원분이 이제 만약에 주문을 했을 때 나는 그 주문 신호를 듣고 나서 내가 가입해 있는 폐쇄몰에서 상품 주문한 다음에 그 사람한테 바로 보낸다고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하면서 조금씩 매출이 증가하다 보면 잘 판매가 되는 상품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사입을 하는 겁니다. 사입을 하면 마진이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사입한다는 거는 폐쇄몰에서 그 상품을 미리 많이 산다는 거예요?
네, 한 카톤 형식으로 사입을 하면 훨씬 더 마진이 좋아지거든요. 네.
한 카톤이 뭐예요?
그냥 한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박스 안에 유산균이 뭐 50개가 들어가 있는 제품도 있고 부피에 따라서 20개가 들어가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어쨌든 한 박스를 샀을 때 조금 더 이제 할인 많이 받고 뭐 이런 거네요.
네, 할인을 받다 보니까 훨씬 더 마진이 좋아지죠.
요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복지몰에 입점한 다음에 계속 팔아봐야지 알겠네요.
네, 그런 감들이 조금 익히다 보면 사입을 했을 때에도 훨씬 더 부담이 적죠.
팔아보다 보면 어떤 게 많이 팔리는지 어떤 건 안 팔리는지를 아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이제 이게 한 100개 정도 팔렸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한 두 박스 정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50개 50개 팔아버리면 마진은 훨씬 커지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한번 해볼만 하겠네요.
네, 맞아요.
근데 만약에 사입으로 하게 되면 내가 택배 싸가지고 보내잖아요.
맞아요.
이 택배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택배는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의 경우 한진택배의 원클릭 서비스라고 있어요. 그게 한 택배당 2,800원에 보낼 수가 있거든요. 다른 택배사들은 보통 3,000원대 초반대 가격들이 형성되어 있는데 한진택배 원클릭 서비스는 2,800원에 보낼 수가 있으니까요. 그 업체랑 잘 계약해가지고 보내면 훨씬 더 원가를 절감시킬 수가 있습니다.
내 집까지 와가지고 가져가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거기까지 배달해 주는 거고.
네.
아, 그러면 아까 전에 그 당근마켓 같은 경우에는 건강기능식품 잘 못 팔고 기타 가공류로 팔았잖아요.
네.
근데 복지몰은 어쨌든 정식으로 입점하는 거니까 건강기능식품 팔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팔 수 있는데 이때 건강기능식품을 판매를 하려면 교육을 받아야 돼요.
교육이요?
네.
아, 뭐 지금 코로나인데 뭐 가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다 온라인으로 받을 수가 있고 네이버 검색창에 건강기능식품 교육센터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서 22,000원 정도 내고 2시간 정도 교육을 들어요. 교육을 듣고 나서 시험을 봅니다.
아, 그 시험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초등학생도 풀 수 있고 제가 이 시험 봐가지고 떨어진 사람은 한 번도 못 봤어요. 2시간 동안 교육을 받잖아요.
네.
그 안에서 다 나오는데 굉장히 상식적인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2시간 교육 받고 온라인으로 그 다음에 이제 그 시험 봐가지고 수료증 같은 거 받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수료증이 나오면 이 수료증을 가지고 이제 시청 위생과나 구청 위생과에 가가지고 영업신고증을 받습니다. 그러면 비로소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까는 당근 같은 경우에는 이 과정을 못 거쳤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을 못 팔았던 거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정식적으로 영업 신고를 2시간 교육 받아가지고 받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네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귀찮더라도 2시간 정도 투자해가지고 하는 게 훨씬 수익 내는데 도움 되겠네요.
훨씬 좋죠. 왜냐하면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고자 하는 분들이 이 교육과 시험 때문에 굉장히 진입장벽을 많이 느끼시거든요. 근데 오히려 저희 같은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기회가 될 수가 있죠.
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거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온라인으로 2시간 듣고 시험도 간단하게 그냥 객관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금방 끝나는 건데, 이게 안 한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뭐 거창한 것 같고 해가지고 도전 자체를 안 한다는 거네요.
네. 네, 근데 실제로는 별게 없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그냥 받아서 그냥 시청이나 구청 가가지고 그냥 증서 하나 받아보면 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건강식품들을 이용해가지고 복지몰에 입점을 해가지고 복지몰에서 사람들이 복지 포인트로 구매하게끔 하는 제품을 판매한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으로 판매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인스타그램으로는 또 어떻게 판매하는 거예요?
건강식품의 경우 1년치 수요 그래프를 보면 설날, 추석, 5월 가정의 달, 어버이날, 스승의 날, 어린이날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때 수요가 굉장히 폭발을 합니다. 이 수요가 폭발하기 한 2주에서 3주 전에 인스타그램으로 보험하시는 분들, 회사 영업하시는 분들, 회사 대표님들, 그분들께 이제 DM을 보내는 겁니다. 왜냐면 그런 분들도 고객들도 많이 챙겨야 되고 직원들 있으면 직원들도 선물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량 구매가 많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아, 그럼 DM으로 어떻게 보내는 거예요?
일단 네이버에 검색하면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 가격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가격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난 이 가격보다 더 싸게 줄 수 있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어떤 건강식품이 15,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근데 12,000원에 당신한테 100개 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한번 DM 보내보는 거.
네, 그런 부분들도 있고 구매하는 개수에 따라서 조금 할인율을 더 적용을 해주는 경우들도 있고요.
아, 더 사면 더 깎아주겠다.
네,
한 100명한테 보내면 이제 한두 명한테는 연락 오는 거예요.
네, 그쵸, 그쵸.
아, 그리고 사실은 그 DM 하는 양식도 하나의 그 폼을 만들어 놓으면 복사 붙여넣기 통해가지고 그냥 계속 보낼 수 있겠네요.
계속 복사 붙여넣기 하면 계속 보낼 수 있는데 30개 정도 DM을 보내면 DM이 그 다음부터는 안 보내지더라고요.
아, 하루에 이제 테스트 해보니까 30개 정도 보내니까 더 이상 안 보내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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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때는 다음날 또 하는 거죠.
아, 다음날 또 30명한테 보내고.
네, 그거를 이벤트 달들이 있을 때마다 2주에서 3주 전부터 계속 매일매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승의 날이 되기 3주 전부터 30명씩 계속 보내다 보면 그분들도 다가오게 되면 상품이 필요하니까 뭔가 선물해줄 상품이.
네,
그래서 이 사람 DM 와 있네 해가지고 내가 한번 쳐보겠다 해가지고 검색해보니까 아, 진짜 이 식품이 이 가격인데 이 사람 진짜 이 가격 줄 수 있나? 해가지고 반신반의하면서 한번 연락 오겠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연락 왔을 때 실제로 이제 그 구매할 수 있다라는 그 링크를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단은 고객도 신뢰를 가져야 되잖아요. 내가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피드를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사람처럼 꾸며놓는 거죠. 구색을 맞춰놓는 거죠.
아, 그래서 이분이 딱 DM 딱 눌렀을 때 건강식품 파는 사람이구나, 사업자도 있구나.
네,
아, 그리고 그냥 연락해가지고 주문 수량 해주면 이제 내가 입금 받으면 이제 보내주고 뭐 이런 식인 거예요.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어쨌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당근마켓을 거쳐서 복지몰, 인스타까지 이제 판매 루트를 다양하게 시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할 수 있는 것도 뭐예요?
그 다음부터는 어느 정도 판매 스킬들이 늘어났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는 쇼핑몰에 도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쇼핑몰부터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일단은 뭐 작게나마 이제 판매해보는 것들을 경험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쇼핑몰 가는 거네요.
네, 맞아요. 보통 쇼핑몰을 먼저 시작을 해서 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조금의 경험들을 쌓고 나서 쇼핑몰을 시작을 하면 훨씬 더 실패 확률이 줄어들죠.
어차피 그 수요를 파악하고 어떤 게 잘 팔리고 어떤 게 안 팔리는지를 아니까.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스마트 스토어 하다가 많이 그만두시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건강식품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 경쟁 강도가 1 이하인 것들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네, 그리고 사람들이 보통 유산균을 한 개씩 구매하는 사람보다도 2개, 3개, 6개, 12개 이렇게 묶음으로 대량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어차피 계속 먹을 거니까.
집에 유산균 있으시죠?
아, 있죠. 예.
모든 국민들이 다 먹기 때문에 그런 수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뭐 1+1이나 2+2로 하게 되면 조금 더 할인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네. 네, 그렇죠. 요즘에 건강기능식품 시장 자체도 워낙 고성장을 하고 있고 또 건강한 삶의 수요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앞으로 굉장히 유망하고 경쟁 강도가 적기 때문에 가장 괜찮은 카테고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면 이제 지금 이 초보자분들이 또 들으시다가 이럴 수가 있어요. 건강식품 이제 팔아야 되는데 팔리는 걸 팔아야 되잖아요.
네.
그럼 선정할 때 어떻게 선정하는 거예요?
검색량 대비 상품 개수가 적은 것들을 보통 소싱 해오잖아요.
네.
근데 이제 건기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어떤 점이 다르냐면 우리가 홈쇼핑 많이 보잖아요. 홈쇼핑에서 건강기능식품 관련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만약에 산약류 제품을 홈쇼핑에서 광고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대기업에서 제조한 산약류 제품을 내가 직접 가지고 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산약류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중소 브랜드 제품들을 소싱해 와가지고 판매하면 잘 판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건강식품 시장 같은 경우에는 TV 홈쇼핑을 잘 이용해야 되는 거네요.
네, 맞아요.
TV 홈쇼핑에서 산악류가 인기일 때는 산악류 이제 떼어가지고 이제 판매하면 되는 거고, 맥주 효모 같은 게 인기면 맥주 효모 떼어가지고 이렇게 판매하면 되는 거고.
네, 네. 네, 재밌는 게 뭐냐면 하루 24시간 동안 스토어에 들어온 사람들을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근데 갑자기 18시에서 19시에 사람들이 엄청 들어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가 하고 봤더니 대기업에서 산약류 제품을 홈쇼핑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중소 브랜드 산약류 제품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이 홈쇼핑을 보고 사람들이 제 스토어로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사람들은 어떤 거에 꽂히면 요즘에는 옛날 같지 않게 TV 홈쇼핑에서 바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아 저게 좋구나라고 알고 나서 검색해가지고 구매하는 게 요즘에 소비 패턴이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아 그러면 TV에서 어떤 키워드를 본다고 해도 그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결국에는 내가 이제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놓는 거예요?
보통 건강기능식품의 소비층이 한 몇 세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중년들일 것 같아요.
그렇죠. 중년분들이 자칫 오타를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그러면 락토핏을 라토픽 이런 식으로도 검색량이 상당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오타 키워드들을 계속 찾아 나가는 건데 이 오타 키워드를 찾기 위해서는 굉장히 상상의 나래들을 많이 펼쳐야 돼요. 뭐 루테인을 루테 I자 해보고 뭐 오메가3를 오메가3 한글로 이런 식으로 계속 상상의 나래를 펼쳐나가면서 하는 게 중요하고, 또 영어 키워드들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대부분의 그런 유산균 균종들이 영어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 키워드를 쓰는 것도 좋고, 아니면 은어, 사투리 이런 키워드들을 찾아가지고 상품명에 쓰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러니까 상품명을 일부러 틀리게 쓰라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제대로 쓴 상품명 키워드는 대기업분들이나 잘 나가시는 분들이 다 점령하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어쨌든 내 고객들이 아닌 거고, 오타를 통해 가지고 노출이 잘 되는 키워드, 그런 키워드를 노려가지고 공략한다.
네. 네, 맞아요.
지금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보니까 나도 올리고 내 친구도 올리고 거기에 뭐 모르는 사람도 올리고 하면 내 거 안 팔리는 거 아니야 하는데, 유독 대표님 것만 잘 팔리게 하는 뭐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네. 일단 차별화가 있습니다.
뭐죠 그게?
그 차별화가 뭐냐면 제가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잖아요.
예.
근데 저는 고객님들께 이 소변 테스트지를 줘요.
아, 이거 뭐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건강검진하면 소변 테스트지 받아가지고 하잖아요.
예. 아, 그건 아는데 이거 어디서 사신 거예요?
네. 이거 그냥 네이버 검색해서 산 거예요.
아, 이거 그냥 일반인들이 그냥 검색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다 살 수 있죠.
아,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문하신 고객님들께 소변 테스트지를 넣어서 드리면 이 쇼핑몰에서 내 건강까지 생각을 해주는구나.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제 스토어에서 다른 영양제들도 구매할 수 있게끔 되니까 굉장히 차별화된 방법으로 매출과 고객님들의 만족도도 많이 높일 수 있었던 계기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그냥 상품만 땡 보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 소변 그 테스트기, 소변 테스트기도 같이 이제 상품 안에 넣어가지고 건강 테스트 하시라고 이렇게 보내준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에서 저는 멈추지 않고 여기 보시면 이제 편지지가 있어요. 근데 이 원래 편지지를 손편지로 썼었습니다. 근데 손편지로 쓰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이거 팔 나가죠, 얘. 예.
네, 그래가지고 지금은 포스트잇에 이제 인쇄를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예. 이 소변 테스트기에다가 손편지까지도 이제 같이 넣어가지고 보낸다고요?
네, 근데 거기에서 또 멈추지 않고 쇼핑몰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리플렛들도 같이 넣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뭐 QR코드도 있고, 또 소변 테스트지를 하면 색깔이 변하잖아요. 그 색깔 변하는 거에 따른 건강 상태들도 알 수 있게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소변 테스트기 달랑 보내는 게 아니라 여기에 그 소변 테스트 결과 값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다 써놓고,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뒤에 리뷰 이런 거 좀 해달라고 이제 다 넣어놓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쨌든 이제 받은 사람이 이 사람들은 단순히 상품만 보내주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것까지 챙겨주네 라고 하는 느낄 수 있게.
네. 네. 네, 감동을 받죠. 네, 그래서 재구매율도 많아지고 구매 건수도 많아지고 또 구매 만족도도 높아지니까 굉장히 좋은 전략 중에 하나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하려면 뭐 돈 많이 들거나 이러지 않아요?
아니요, 이거 합쳐서 얼마 같으세요?
이거 뭐 그래도 한 뭐 몇백 원 든 거 아니에요?
200원 들었어요.
아, 200원밖에 안 들었어요?
네.
200원 투자해서 200원 이상의 효과가 났나요?
그쵸. 그 훨씬 이상의 효과를 봤죠.
아, 그러면 지금 이거 받으신 분들 있잖아요. 소변 테스트 이런 거 받으신 분들의 재구매율이 좀 나왔나요?
네. 네. 재구매율이 진짜 많아졌어요. 그 구매평을 보면 재구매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계속해서 재구매를 하셨던 분들이 저희 쇼핑몰에 대한 인식이 각인이 되셔가지고 지속적인 그런 재구매들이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꾸며가지고 막 보내주고 이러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귀찮잖아요.
그쵸. 귀찮죠.
귀찮은데 내가 귀찮은 건 남들도 귀찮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까지 귀찮게 했으면 남들도 이게 어떻게 보면 진입장벽이네요.
네. 네, 그쵸. 맞습니다.
나는 이 정도까지 애써가지고 했는데 남들이 또 이걸 흉내내려면 그 사람들도 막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상품 같은 거 놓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네.
귀찮긴 귀찮겠네요.
네, 귀찮지만 그래도 고객님이 만족스럽고 거기에 따라서 매출도 증가하게 되니까 이러한 귀찮음들도 충분히 감수를 해야겠죠.
이렇게 스토어를 운영해가지고 재구매율도 높아지고 잘 이렇게 하고 있다고 했을 때 아까 그 당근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한 4가지 방식으로만 운영해도 순수익을 거의 한 800까지도 이제 잘 운영하면 찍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은 또 이럴 수 있어요. 아, 나 여기까지 알려준 것만 해도 고마운데 이거 이상의 수익을 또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사실상 대표님도 뭐 부업 수준에서는 이 정도까지 했던 건데 퇴사하고 나서는 더 많이 벌고 있잖아요.
네. 네.
더 많이 벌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솔직히 부업으로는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조금 더 욕심이 나신다면 도매와 그리고 OEM 제조의 영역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도매라고 하면 소비자한테 파는 게 아니라 아예 셀러분들한테 그냥 팔 수 있는 제품들을 유통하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일반 셀러들에게 제품을 공급해 주는 건데 이런 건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알려드린 이러한 방법들을 토대로 어느 정도 경험치를 쌓은 뒤에 도매의 영역에 도전해보고 또 OEM 제조의 영역에 한번 도전해보시고 공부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는 뭐 회사원이 아니라 퇴사하고 나서 작은 어떤 사업을 하는 대표님이 되셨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도매도 하시고 OEM도 하고 있지만 부업 단계에서 할 수 있는 정도의 영역은 아까 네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한 800 정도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부업으로서의 어느 정도 limit이다. 그러니까 그거 이상 가려면, 그러니까 뭐 월 1000, 뭐 2000 이렇게 가려면 도매몰도 운영하고 OEM을 통해서 자기 제품도 찍어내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지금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어려우니까 부업으로서는 그 네 가지 정도를 추천드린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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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합니다. 그 정도로도.
오늘 오늘 운전을 한 5시간 이상 하셔가지고 이렇게 먼 길 오셔가지고 좋은 얘기 들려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맞아요.
오늘 또 이렇게 긴 시간 동안에 시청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